하나님이 주신 새 마음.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넣어주려고 하시는 하나님. 성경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그들은 매일같이 흙을 이겨 벽돌 만드는 일을 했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무엇보다 힘들었던 것은 아들을 낳으면 나일강에 던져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여자들이 자신이 낳은 아들을 빼앗기고 그 아들이 나일강에 빠져 죽는 것을 볼 때 거의 미칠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뒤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괴로운 종살이에서 벗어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향해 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율법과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율법을 잘 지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고 어겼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를 내리셔야 했습니다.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그래서 하나님은 새 법을 만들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새 법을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 기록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마음에 있는 법을 그들 마음에 넣어서 그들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과 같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육 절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에 욕망이 가득하고 자기를 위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는데 그 마음을 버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넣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의 욕망 때문에 고통을 겪으며 죄를 짓고 괴로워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를 예수님처럼 새 사람으로 바꿉니다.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하시면, 젊었을 때 나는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해도 자꾸 죄를 짓는 것 때문에 괴로워했습니다. 죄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나는 놀랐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 내 죄가 다 씻어졌고 우리가 영원히 온전케 되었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내 생각에는 내가 분명히 죄인인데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내 죄가 씻어졌다고 했습니다.
내 죄와 불법을 하나님이 다시 기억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내 생각에는 내가 죄인이지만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영원히 온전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거룩하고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 죄를 다시 기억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전에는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하시면 내가 의로운 것이 맞습니다. 서부 아프리카에서 온 목회자들. 이천이십 년 일월 서부 아프리카에서 사십 명이 조금 안 되는 목회자들이 한국에 왔습니다. 우리 선교회 목사님들이 그분들에게 신앙교육을 시작했습니다. 나도 오전 시간을 맡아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교육기간인 삼 개월이 다 지났지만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돌아서 본국으로 가는 비행기가 모두 끊어져 아무도 돌아가지 못하고 계속 한국에 머물며 교육을 받았습니다. 나는 서부 아프리카 목회자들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린 피가 우리 마음에 닿을 때 어떻게 죄가 씻어지고 우리 마음이 눈같이 희어지는지 성경을 풀어서 이야기했습니다. 강의를 듣는 목회자들은 모두 천사 같았습니다. 강의 마지막 시간에는 여러분 가운데 간증하고 싶은 분이 있으면 나와서 하라고 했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목회자들이 앞다투어 나왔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랬던 것처럼. 아프리카 사람들은 마음 표현을 참 잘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할 때 부끄러운 부분이나 다른 사람이 들으면 불리한 부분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숨기고 이야기해도 괜찮은 부분만 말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한국 사람들과 달리 마음에 있는 것을 스스럼 없이 이야기했습니다. 과거에 자신이 어떤 죄에 빠져 있었는지, 또 죄를 사함받아 마음이 눈처럼 희어졌을 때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그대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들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채워져 있는 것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그랬던 것처럼 아프리카에서 온 목회자들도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이 얼마 후 자신들의 고향 아프리카로 돌아간다면 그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분명히 변화시키기에 충분한 하나님의 종이 될 것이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새로운 아프리카가 될 것이다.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눈빛을 보는 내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과 부끄러운 마음이 겹쳤습니다. 교육을 받는 목회자들은 자녀가 있고 어려운 일들이 있는 아프리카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제 그들은 새로운 아프리카를 만들기 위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비행기가 다시 뜰 때 그들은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고 아프리카는 그들의 마음을 받아서 새로운 아프리카가 될 것입니다.